애따기련? 야, 이번 시즌 내가 보여준다. 다이아 가는 거 내가 보여줄게. 존나 억울하네. 내가 다른 걸 보여줄게 내가. 근데 나 퇴근하고 방금 아침밥 먹었는데 냉장고에서 그 참치, 참치캔 남은 거 먹었거든요? 근데 그게 뭔가, 그러니까 한 세 번인가 씹어 삼켜 먹었는데 먹고 나니까 뭔가 이상한 거야, 맛이. 맛이 뭔가 이상해서 냄새 맡아보니까 이건 씨발 쉰, 쉰 거더라고. 나 근데 뭐, 나 이따 배탈 나는 거 아니겠지? 잠, 잠. 요거 의문의 작은 알. 요거요, 요거. 재주가 많답니다. 이야, 달팽아, 달팽아, 웬일이냐. 어, 드디어 씨발 메소를 다음 달에 뒤진다고. 알바노 친밀도 영이야? 소금을 왜 뿌려요, 씨발. 뭐냐? 얘 사랑해밖에 못 알아들어? 사랑해 한 번에 친밀도 사, 친밀도 사. 달팽아 일 좀 해라, 일 좀. 하루 종일 벽에 씨발 껍질 대가지고 비비고 있네 저거를. 그렇게 가려워 거기가? 어? 등딱지가 그렇게 가려워? 어디 프랑스나 이탈리아였으면 넌 진작에 저 어? 파스타, 파스타인지 뭐식인지 스파게티인지 위에 올라갔어 임마, 토핑으로. 너는 한국이니까 이렇게 폐수로 이렇게 어? 그나마 기사회생 시켜준 거지. 어디 저 서유럽 쪽이었으면 니는 마마 니 국물도 없었어 임마. 뚝딱. 그렇지. 스킬과 평타를 적절하게 섞으란 말이야. 무지성으로 그냥 슬래시 블래스트 남발하는 전사는 폐사해야 돼요. 그러니까 대가리를 안 쓰는 거야, 대가리를. 진짜 리얼 현실 지능 int가 다밖에 안 된다는 거야. 주제를 알고 스킬을 써라. 마나 포션은 적당히 분배해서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좋은 템 모으냐? 이거 진짜 헬조선 현실 반영 아님? 사냥으로 노력해봤자 절대 전사는 공노목을 살 수가 없다. 사냥만으로, 파밍하는 것만으로도.
누군, 누군지 맞추면 만 원이라고? 아이브 아니야? 아이브 얘네들? 얘네 아이브 아니에요? 야, 아이브 맞냐고. 고양이가 채팅 치고 갔네. 나인틴 스키치, 나인틴 스키치. 난 이십, 난 이십육 스키치, 아 이십칠 스키치, 이십칠 키치, 이십칠 스키치. 빠빠빠빠빠빠. <coughs> 아니 달팽아, 이발 저 돈다발 좀 먹으라고. 일로 와. 가서 먹어. 아니 저거까지 먹으라고. 이거까지 먹어. 일 존나 못해. 일 처리 존나 못하네 이 새끼 진짜. 난 바람의 나라는 안 해가지고 모르겠다. 재밌나 바람의 나라가? 난 메이플을 해가지고 애기 때도. 근데 앞만 봐도 주변에 메이플 한 애들밖에 없었어. 초딩에 바람 한 애들이 진짜 없었는데. 약간 서든하던 친구는 좀 무서운 친구. 나는 서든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입문했나? 오, 오 학년?
개미굴 갑니다. 사요나라.
뭐야, 개밀고 간대. 갔어? 얘들아 나는 나는 얘들아 씨발. 아니 야 니들 갑자기 가면 난, 난 뭐하라고. 나도 그냥 개미굴 가라고? 난 돈 벌려 지금. 난 흑자야 흑자. 나도 가라고? 아니 경험치가. 아니 전 흑자예요. <laughs> 와봤당? 거기. 아 아니 좀, 좀, 좀 아닌 건 아닌 거야. 잘 가세요. 아니 근데 씨발 이건 아니지 얘들아. 아니 씨발 채널 또, 또 옮기기 싫은데. 얘들아 썬콜 좀 와봐. 썬콜, 썬콜 분들 좀 와봐요. 자 제발 사람이 썬콜이 나오세요. 자 먼 길 왔다. 핫 파티 받아.
아, 파티 왜 안 받아?
저 혼자 할 거라서요.
혼자 하는 거야? 아, 얘 씨발 불타버린 땅 갈걸 그냥. 또 언제 집에 돌아가냐 거기까지. 여기. 아, 렙업이다. 자, 너다. 아, 어.